<laughs> 벌써 3부네? 와, 3부다. 오늘 게임 다 망했는데 그거나 할까? 어제 말했던 조별과제. 조별과제.
자, 이제 조언이 없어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약.
3부도 말아먹으면 진짜 안 되지. 곤란하지. 레전드누. 레전드누. 쿠쿠로 삥뽕. 게임 안 켜지니? 설마. 이러지 마. 에이. 됐다, 됐다, 됐다. 좋아요. 해봅시다. 사운드 체크! 사운드 체크! 자, 오늘 해볼 게임 조별과제 시뮬레이터. 오늘 벌써 3부예요. 1부를 했는데 영상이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게임 진행이 안 됐고요. 2부를 마약 딜러를 했는데 세이브본이 없어가지고 2부도 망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진행하는 3부 조별과제 시뮬레이터. 이게
잠깐 봤는데 벌써 3부라니 역시 악형방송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본다니까.
<laughs> 나도 시간 가는 줄 알고 게임했는데 데모 버전이 따로 있고 정식 버전이 있는데 제가 정식 버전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2,800원이고요. 굉장히 암 걸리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자, 이름을 만들어주세요. 제 이름은 이예은입니다. 자, 네 이름 예은이 맞니? 예은 맞니? 오케이. 오, 뭐야. 미적 감각 오지는 거 보이세요, 님들? 아, 이거 미대생! 딱 이거지. 저 이대로 할게요. 한번 돌린 걸로. 기말고사 대체 프로젝트는 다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죠? 생각보다 어렵고 조사할 게 많으니까 팀 개조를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다음 주에 발표하는 거 다 잊고 계셨다는 거죠? 일이 좀 바빠서 죄송해요. 한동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 진짜 짜증난다. 울지마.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빨리 역할부터 나눠요. 그럼 누구 조장하실 분? 난 좀 바쁜데. 저도 알바했어요. 실험 조교. 이혜은 선배 가시면 되겠네요. 이런 씨발. 4학년이니까 요령도 있으실 테고 다들 어떻게 생각해요? 잘하실 것 같아요. 그럼 조장은 이혜은 선배가 하는 걸로 일주일 동안 잘 부탁드려요. 시간 없으니까 역할 배분하고 바로 일 시작해요. 무작정 역할을 나눈 것보다 일단 이 사람들이 어디서 뭘 하는지 여기 왔는지부터 생각해보는 거 좋겠어. 한 팀에 새내기만 2명이라니 시작도 했는데 벌써부터 망한 것 같아. 장윤아 자유전공 1학년. 자유전공이 뭐지? 열심히 할 것 같지만 인상이 영 어려버린 게 아무것도 모를 것 같아. 1학년이니까 조별 과제도 처음일 거고. 중요한 걸 맡기는 건 어렵겠지? 아니야, 오히려 처음이라는 걸 이용할 수도 있겠어. 정은우, 얘는 미대생이네? 우리 학교에 조소과도 있었나? 미대생이니까 역시 PPT 시키는 게 제일 낫겠지? 이것도 편견인가? 하지만 그거 말고 다른 걸 잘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 이진수 씨는 컴퓨터 공학과. 아니 근데 공대생들은 왜 이렇게 체크남방을 좋아하는 거야? 아까 무슨 조교 어쩌고 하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많이 바쁘려나? 얘가 제일 문제네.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얼굴에 쓰여있어. 얘를 설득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말로 이기는 건 정말 자신 없는데. 역시 주먹으로 이겨야지, 이기는 건. 맞아요. 구민규 경영학과 4학년. 경영학과면 팀플은 익숙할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되겠지? 뭘 시켜도 잘할 거야. 열심히 하는 건 다른 문제지만. 팀원들 분석은 대충 끝났으니까 이제 역할을 나눠볼까? 끌어서 빈칸에 넣으면 역할이 정해집니다. 제가 화술이 좀 약하죠? 자, 발표는 전 개인적으로 요 장윤아한테 발표를 맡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좀 약간 어리버리하게 생기긴 했어도 저런 귀여운 상이, 그리고 이제 진수씨가 이제 PPT를 나와 함께 이렇게 진행하는 게 낫지 않을까. 사심이라뇨, 뭔 소리. 저 이래봬도 미대생, 그리고 이제 진수씨가 이제 자료조사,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렇게 자료조사 어떡하냐 근데.
형 무슨
아니 잘할 거야. 이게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자료조사 3명, PPT 둘, 그리고 발표 이렇게 발표를 딱 하는 걸로. 좋아.
뭐야? 나 이거 뭐 해야 되냐? 아, 조별과제가 현대사회의 이해이고 이거 하나 해주고 레포트도 좀 하나 해주고 시험 공부도 좀 하나 정도는 좀. 아, 근데 문화발표 여기 있었네. 조별과제에 힘을 조금 더 실을까? 자, 이렇게 어때? 시험 공부는 뭐 약간 그거 같다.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거. 조별과제 PPT를 만들었다. 다른 사람들과 잘하고 있으나 설마 도망가는 건 아니겠지? 나? 어? 너 전화 왔다. 뭐지? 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이혜은? 어? 이혜은! 1년 전에 수업 같이 들었잖아. 그래서인지 우리 팀 톡방을 확인해보니까 네 번호가 저장되어 있더라고. 아, 아주 모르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 경영학과니까 이번에 1년 전과 같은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네. 이건 너무 싸가지가 없고 네가 기말 프로젝트 팀장 하겠다고 설치다가 우리 팀 싸가지 망하지 않아서도 그럭저럭보단 잘 살았을 거다. <laughs> 그게 벌써 1년 전이라니. 취업 준비하느라 바빠 죽겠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 과목 팀플 참여 많이 못할 수도 있거든. 정말 만약에 그럴 수 있다는 거지만 진짜 그렇게 되어도 좀 봐주라. 어떡하지? 그건 좀 곤란한데요? 아, 화술이 안 돼서 안 되는구나. 지금 팀에서 빠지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말을 뭘 그렇게 알아들어. 내가 아주 빠진다고 했어? 누구는 개인 사정 없어요? 진짜 부탁이야. 나 이번 주에 입사 면접도 보러 가야 돼. 진짜 안 돼요. 아유, 알았다. 그럼 어쩔 수 없지. 열심히 해라. 내가 완만한가? 왜 이렇게 짜증나게 구는 거야, 진짜. 들어주고. 어, 저쪽에 왠지 구민규 선배 닮은 사람이? 인사를 할까? 아, 인사는 하자. 상영대 가는 길에 들렀어. 여기서 대충 때우고 가려고. 아, 거기도 매점 있지 않아요? 매점이 아니라 편의점이잖아. 쓸데없이 비싸고. 너도 여기서 점심 먹는 거야? 밥맛 떨어지게 왜 옆에 앉고 난리야. 야, 근데 진짜 세상 좁지 않냐? 죄송한데 그 님 때문에 지금 자리가 더 좁은 것 같은데요? 현재그룹 아드님이 우리 학교에 들어왔다는 말은 들었지만 얘랑 팀플을 하게 같이 해도 될 거란 생각도 못했다니까? 어? 은우가 설마? 정현택 회장 막내 아들이잖아. 몰랐어? 네. 와, 너 그걸 몰랐다고? 정은우 걔 진짜 짜증나지 않아? 자기 생각에는 게 있는지 모르겠다니까. 어제 역할 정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가만히 있자. 아, 그런가요? 뭐 아무튼 그러니까 너도 정은우 걔 조심해. 잘못 들어온 팀 하나가 팀 분위기 흐리는 수가 있다고. 그건 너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너도 여기 수업 들어? 정은우한테 괜히 오해를 산 것 같다. 좆됐다 이거. 연락 한번 해봅시다. 혜연이한테 한번 해볼까? 얘 진짜 안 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안혜연 씨! 어디까지 하셨는지 좀 알 수 있을까 해서요. 근데 어쩌죠? 제가 지금 일을 좀 많이 해서 아직 못했는데? 그럼 지금까지 하나도 안 하셨다는 거예요? 네. 뭐야, 어떻게 저렇게 당당한... 아니 이런 씨발. 누구지? 연락 올 사람이 없는데? 이혜연 씨 번호 맞나요? 네, 근데 무슨 일이세요? 아, 제목 못 보셨어요? 구민규 선배 파일이에요. 구민규 선배가 회사 면접 때문에 다 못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헉, 이진수가 한 거야? 은우 씨나 유나는 새내기라 맡기기 불안했을 거고 아무래도 제가 학교생활 경험이 많으니까 믿고 부탁한 거겠죠. 내가 도와주기 싫다고 하니까 만만해 보이는 애를 건드리는 모양인데 너 지금까지 한 건 괜찮은데요? 그런가요? 역시 새내기보다 제가 낫겠죠? 집에서 쉬면서 전화 한번 해봅시다. 유나한테 한번 전화 해봅시다. 유나씨 과제 잘하고 있어요? 저 발표 말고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제가 다른 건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제발요. 유나씨 입장도 이해가 가는데 역할을 갑자기 바꾸는 건 곤란해요. 누군 이 역할을 하고 싶어서 맡은 줄 알아요? 싫은 게 아니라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걱정이 돼서. 그럼 아직 하나도 안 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새내기면 다른 역할도 처음이실 텐데 다들 비슷한 거예요. 그치만 그럼 잘 알아들을 거 생각해요. 이만 끊을게요. 어? 10분 지났는데 구민규 씨랑 안혜연 씨가 좀 늦으시네요. 톡도 안 읽고. 혜연 선배 오늘 알바 때문에 안 된대요. 제일 만만해 보이는 애한테 살짝 말하고 튀었군. 아, 여기서 내가 제일 연장자니까 말 편하게 해도 되지? 시작이네, 시작이야.
발표까지 5일 남은 지금 상태는 전체적으로 PPT는 너무 잘 되고 있어. 지금 보여요? 은호씨와의 나의 콜라보레이션이? 정말요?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어떡해요? 아니 일주일이 아니라 5일 남았네요. 일단 진정하고 자료조사부터 살펴봐요. 자료조사팀은 엉망인 거 다들 아시죠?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한 건데 처음부터 다시 하라는 건 좀 시간도 없는데 꼭 그래야겠어? 이렇게 엉망진창이 아니었다면 다시 하라는 말도 안 했을 거라고요! 그럼 다수결로 정할까요? 이 자료 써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저요. 나도. 아, 이혜은 빼고 전부 찬성이네요. 아, 점수가 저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고요! 그럼 열흘 6시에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료조사 어떻게 하냐? 얘한테 전화해. 아니에요. 여보세요? 혜연씨 아르바이트 끝났어요? 그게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말이죠? 주변 시끄러운 거 보니까 아직 다 안 끝났나 보네요? 아, 네 맞아요. 일이 좀 많네요. 야, 안혜연 2차 가게 짐 챙겨! 야, 통화 중인 거 안 보이냐? 알바 같은 소리가 있는데 얘를 어쩐담? 혜연씨는 오늘 있었던 중간 점검도 마음대로 빠지셨고 저와 다른 팀원에게 거짓말까지 했어요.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데 교수님께 가져갈까요? 선배 마음대로 하시라고요. 말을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다고요. 미친년 아니야 이거. 제정신이야 저게? 아, 저 안혜연 어떡하면 좋아 저거. 저 그냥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혜연씨. 아, 나 씨발 이거 어떡하면 좋아. 우리도 스트레스 받고 저 캐릭터도 스트레스 받는 게. 아, 안혜연. 안혜연! 과제 안혜연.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이 빠졌는데 여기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정사항은 오늘 내일 중으로 업데이트 해주시고 수요일에 봅시다. 아, 이거 어떡하냐. 발표 자수로 자료조사 진수씨. 진수! 자, 진수한테 한 번 더. 아, 나 이 새끼 왜 전화 안 받는 거야. 진수. 아, 진수. 아, 씨발. 아! 저번보다 다르지만 이번에 열심히 하는 사람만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연락도 안 돼. 아무리 팀워크 점수가 있다지만 짜증나는데 어떻게 할까? 이름 빼. 이름 빼자. 이름 빼. 찡찡대는데 좀 짜증나긴 해서 시키는 건 다 했단 말이지. 이건 너 빼. 빼. 얘 너. 은우씨. 아, 넣긴 넣자. 예, 넣자. 궁금하다. 어떻게 될까? 좋아, 집에서 쉬면서 연락 한번 해봅시다. 우리 유나한테. 개 씨발. 좋아, 진수한테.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아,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정부의 대책이 큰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네, 3조 발표 잘 들었고요. 몇 가지 질문이 있으냐 전부 앞으로 나와보겠어요? 아니 잠깐만. 2조 총 6명 아닌가요? 조장이 제출한 원시트 보고서엔 2명이 빠져있는데 이진수, 안혜연 이 친구 이름 왜 빠졌죠? 참여도가 나쁜 자원들을 명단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죠? 와, 내가 언니 마음대로 하라니까 진짜 마음대로 하셨네. 하지만 이름 뺀 이유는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 틀릴 때마다 이혜은 학생은 5점 감점입니다. 이진수 학생은 출처도 없는 자료를 가져와서 다른 조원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안혜연 씨는 지난주 금요일에 말도 없이 회의를 빠졌습니다. 이유는 잘 들었고 무임승차는 폼내는 조원들은 채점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외된 학생은 이진수, 안혜연입니다. 흥! 오, 언니.
아는 말 아무 말도 없이 가버렸다. 어이없네 진짜. 저기 집에 아무 마음대로 하라며 나보고. 아 씨! 야, 여기서 발전된 게 없네. 어떡해? 아, 중간 점검 이후로 아무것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대학에서 보통 C면 조진 거라고요? 다음 학기 생활비는 방학 때 아르바이트 바짝 해서 벌면 된다. 처음 주부에서 병행하는 건 쉽지 않겠지만. 은우랑 사귀는 엔딩도 있다고요? 간다. 은우랑 사귀려면 조건을 어떻게 해야 돼? 은우랑 같은 걸 해야 한다고. 나랑 PPT 해. 이제 뒷담 깔 때 우리 은우를 감싸주는 거야. 반박해. 근데 선배 걔랑 친해요? 누가 들으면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줄 알겠어요. 뭐? 너 지금 나한테 시비 거냐? 지금 너무 단정하고 있잖아요? 다른 이유 때문일 수도 있는데. 헉, 얘가 왜 여기서 나와? 정우는 선배의 뒷담을 엿듣는 것 같다. 하지만 괜히 나한테 고마운 눈빛이다. 하고 싶은 말 다 했더니 속이 시원해졌다. 은우 전화해. 여보세요? 은우씨? 오케이. 과제 점수 올랐다. 은우와 좀 가까워졌대. 은우 전화해. 은우씨! 은우씨! 그게 단톡방에. 야, 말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 오케이, 신뢰도를 얻어. 은우. 헉? 더 이상 못 버티겠 안 돼. 조금만 더. 죽었는데요? 이거 쓰러지는 게 game over예요? 그냥 죽는 거야? 저 진수. 아, 씨발. 진수. 진수, 진수야, 진수야, 제발! 진수, 진수야! 아, 좀 그만하세요! 오늘만 벌써 세 번째라고요! 진수야, 진수야! 진수. 아, 은우 전화를 안 받는데? 은우야. 아니, 씨, 은우가 전화를 안 받잖아. 은우가 전화를 안 받아. 은우가 나한테 식은 것 같은데? 은우야. 은우야! 왜 이제 전화 안 받는 거야? 에휴, 은우야. 은우야, 전화 왜 안 받냐? 난 진짜 슬프다, 은우야. 점수는 받아야 되니까 참는다? 은우 빼고 이름 다 빼라고? 은우 빼고 이름 다 빼고 은우한테 고백하는 거야. 은우야, 널 위해서라면 나 진짜. <laughs> B 마이너인데 이렇게, 야, 이렇게 했는데 B 마이너야! 야, 은우랑 연애 어떻게 하냐? 은우 시간표 확인해서 전화를 걸어야 된다고요? 야, 그게 더 스토커 같은 거 아니야? 일단 저 이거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겠어.